도약하는 서울지구 영원한 시간인데 이른 시간에
그래도 오늘 휴가를 산행을 상당히 오랜만에 한번 뵈는 것 같아요.
듣고 다섯.
아이고 노래. 자, 우리 대형 버스와 중간 미니버스 두 대가 소양호에 도착해서 우리 선착장을 이동해서 우리 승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이제 우리 배를 타고 청평사로 약 한 15분, 20분 정도 이동해서 가는 중입니다. 시원한 바람이 호수 소양호 물이 보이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김동규 회장님. 언제나 늘 사랑합니다.
자, 드디어 청평사 선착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우리는 계곡과 청평사를 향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시원한 계곡입니다.
야, 이거 청평사의 계곡을 보니까 강원도 소양강 끝자락에 우리가 마시는 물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좋고.
자, 발을 담그고.
대단한 열정을 가지고 우리 서울지구를 힘차게 이끌고 계시는 이상수 지구회장님과 또 수석 대표님들과 위원장님들과 함께 이렇게 자리를 하니까.
자, 우리는 송악가든에 와서 맛있는 우리 보신탕, 그 다음에 우리 닭과 오리를 가지고 그 다음에 매운탕도 있었죠.
장설 우리 지구에 우리 힘차게 이끌고 계신 우리 빠져주십시오.
맛있게 식사와 함께 소주 한 잔 곁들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회장님 한번 많은 참석이 산행으로 하지 않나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지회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상호 계장님 20만 원 후원하셨습니다.